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김용대 저자의 데이터 과학자의 사고법입니다. 무한한 데이터, 빅데이터, 인공지능 알고리즘, 딥러닝, 기계학습 등은 모두 데이터가 중요합니다. 따라서 자연스럽게 데이터 과학이라는 학문이 발생되었습니다. 데이터 과학은 전문가가 아닌 이상 무엇인지 알기 어렵다고 하는데요. 주변 일상생활에서 찾아보기도 쉽지 않고 필요한 것 같지도 않다고 생각하지만 저자는 데이터 과학이 공기처럼 존재한다고 합니다. 교통량 예측, 일기예보, 광고, 지구온난화의 원인 분석, 전염병 발생지 추적 등 모두 데이터 과학의 결과물이라고 합니다. 너무나 만연해서 잘 보이지 않는 데이터 과학에 대해서 이 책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저자는 서울대학교 통계학과 및 데이터 사이언스 대학원 데이터 사이언스 학과 교수로 학생들을 가르치고 생존 분석, Bayesian 방법론, 데이터 마이닝, 기계학습, 딥러닝 등을 연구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0년부터 한국 데이터 마이닝 학회장을 맡고 있다고 하며 2002년에는 IEEE 데이터 마이닝 학술대회에서 최우수상을 받았다고 합니다. 단순히 데이터를 모으는 것도 아니고 단순히 분석된 데이터를 사용만 하는 것이 아니라 데이터를 잘 활용하는 것이 데이터 과학이라고 합니다. 데이터를 활용해 합리적 사고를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데요. 분석된 데이터를 활용해서 인간이 합리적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생각하게 하는 학문이 바로 데이터 과학이라고 보면 됩니다. 주위에서는 데이터를 맹신하거나 연구 결과, 통계 분석을 무조건 믿어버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과정에서는 데이터 과학이 가지는 합리적인 판단이 결여되어 있다는 것인데요. 따라서 데이터가 분석된 것만을 이야기하는 것이 데이터 과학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데이터 과학은 새로운 정보나 지식을 찾기 위해 데이터를 수집, 저장, 분석하는 유관 과학기술이라고 합니다. 위키백과에서는 데이터 과학을 통계학, 컴퓨터학, 응용 분야 지식의 융합이라고 정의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책의 2부에서 다루듯 데이터 과학은 독자적인 성격의 학문보다 다양한 학문과 융합될 때 그 빛을 발한다고 생각이 들었는데요. 인구조사, 의학, 제약, 선거, 금융, 광고, 마케팅, 제조업, 보안 등 다양한 분야에서 데이터 과학은 필수적인 학문이 되었습니다. 이 책은 총 3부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저는 오늘 1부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부는 데이터 literacy에 관한 내용이고 2부는 데이터의 활약상, 3부는 인공지능으로 되어 있는 책입니다. 데이터라는 기술과 합리적인 의사결정이라는 인간이 키워야 하는 역량이 데이터 과학의 요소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데이터 과학은 불확실한 세상을 위해 필요하며 데이터 과학 속의 언어인 확률은 우리가 살고 있는 불확실성에 대비하기 위해 꼭 필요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확률, 통계가 없다면 신뢰할 수 없지만 확률, 통계만 있더라도 신뢰할 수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데이터 과학에서도 인간의 합리적인 의사결정이라는 요소가 당연히 필요한데요. 데이터 과학의 목적은 데이터로부터 불확실한 사건의 확률을 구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모두가 불확실한 세상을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 모두에게 확률, 데이터 과학은 꼭 필요합니다. 조건부 확률은 고등학교 수학, 확률과 통계 교과서에 나오는 개념으로 아이들이 많이 힘들어 하는데요. 조건부 확률을 어떻게 구해야 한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조건부 확률을 구할 때 어떤 확률을 어떻게 조건으로 제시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책에서는 부동산에 비유하고 있는데요. A 확률은 집값이 오르는 사건이고 B 확률은 정부의 새로운 부동산 정책이라고 한다면 어떤 조건을 확률의 분모로 두느냐에 따라 확률이 달라지게 됩니다. 이를 보면 많은 사람들이 자기의 욕심에 따라 자기가 처한 상황에 따라 A와 B를 다르게 두고 확률을 계산하고 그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며 자신의 주장을 한다는 것을 보면 조건부 확률은 책에서 나온 것처럼 오묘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책을 읽으면서 통계의 기본을 어느 정도 알고 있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규분포에 대해서도 나오기 때문인데요. 정규분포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수능 등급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1등급부터 9등급까지의 비율을 히스토그램, 쉽게 이야기해서 막대 그래프로 그리면 종 모양이 됩니다. 이 정규분포는 데이터에서 잡음을 제거하기 위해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데이터 과학에서 이야기하는 데이터는 정보와 잡음의 합이라고 합니다. 정보를 추출하기 위해 잡음이 생기는 것을 관찰한 결과 수학자, 아이들이 싫어하는 수학자인 가우스가 정규분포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따라서 정규분포에 따라 데이터 과학자들은 정보와 잡음을 구분한다고 합니다. 아쉽게도 많은 사람들이 요즘 관심을 가지고 있는 주식은 정규분포를 잘 따르지 않는다고 합니다. 데이터 과학의 중요한 이유는 이런 정규분포를 따르지 않는 데이터를 분석해야 하기 때문이라고도 합니다. 데이터를 분석하는 이유는 변동을 이해하기 위해서라고 하는데요. 특히 경제학에서 변동은 위험이라고 본다고 합니다. 그래서 위험을 줄이는 숙제는 항상 경제학에 존재합니다. 변동에 영향을 미치는 원인을 찾아내는 것이 데이터 분석의 중요한 목적 중 하나라고 합니다.
마케팅에서도 의료에서도 요식업에서도 고객의 행동이 달라진다면, 고객의 행동에 어떤 변동이 생겼다면 그를 파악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데이터 과학이 필요한 이유입니다. 많은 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상관관계와 인과관계는 다른데요. 데이터를 통해 얻은 관계는 보통 상관관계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대부분 알고 싶어 하는 것은 인과관계라고 하는데요. 데이터를 통해서는 상관관계를 대부분 알 수 있다고 하며 인과관계는 알아내기 쉽지 않다고 합니다. 따라서 법원에서 이야기하는 상당한 인과관계라는 단어는 알아내기는 쉽지 않지만 여러 관측 데이터를 살펴보고 정황을 조사한 후 합리적으로 판사의 양심에 따라 판단을 하기 위해 사용되는 용어라고 합니다. 저자는 이 이야기를 하며 데이터 과학의 한계에 대해서도 잘 이해해야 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데이터 편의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편의는 영어 단어로 봤을 때 편향이라는 단어로도 해석할 수 있다고 보여집니다. 정부 통계와 시민 통계의 부조화가 보이는 이유는 편향된 조사로 인해서라고 합니다. 보는 사람의 입장에 따라 데이터를 다르게 보는 것인데요. 따라서 데이터 과학자도 이런 편향에서 자유로울 수 없기에 항상 합리적인 사고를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데이터를 분석하는 것, 데이터 과학을 활용하는 이유 중 하나는 미래를 예측하기 위함도 있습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비슷한 생각을 하는 우수한 인재 10명의 의견을 데이터로 취합하는 것보다 다양한 의견을 내는 평범한 10명의 의견이 훨씬 유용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예측 방법을 앙상블이라고 하는데요. 다양한 의견을 조화롭게 결합하는 것처럼 같은 데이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분석하여 각자 지식을 습득한 후 결합하는 예측 방식이라고 합니다. 이는 개별 예측 방법의 정확성보다 다양성이 중요하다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개인적으로 다양성을 존중해주는 문화가 데이터 과학에서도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또 전수조사와 표본조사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모든 사람을 조사하는 전수조사와 모집단에서 표본을 뽑아 조사하는 표본조사가 있습니다. 표본조사가 제대로 되기 위해서는 어떤 표본을 선별하는지가 중요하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보수 집단과 진보 집단의 비율을 적절히 해서 표본 집단을 만들어 선거 결과를 예측해야 하는데 둘 중에 하나의 집단의 비율이 높다면 아무래도 예측이 제대로 되지 않습니다. 요즘 대중매체 인터넷 기사들이 표본조사를 할 때 생각 없이 표본을 만들어 마치 그것이 제대로 분석이 되어 결과가 나왔다고 속이며 이야기하는 경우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인류 역사에서 데이터는 국가의 등장과 함께했다고 합니다. 국가는 통치를 위해 데이터를 모았고 고대의 대표적 데이터의 예는 구약 성경의 민수기 1장에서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인구 조사라고 합니다.
인구조사로 사용되는 영어 센서스는 그 어원이 세금을 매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고도 하는데요. 국가를 통치하기 위해 만들어졌던 데이터가 이제는 전 세계를 좌지우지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즘 많이 쓰이는 단어가 데이터 마이닝입니다. 영어 단어 그대로 데이터 광산에서 정보를 캐는 것인데요. 1980년대 후반 미국 유통업체 월마트의 판매 자료를 IBM에서 분석한 것이 데이터 마이닝의 시작으로 여겨진다고 합니다. 데이터 과학자들은 쓸모있는 데이터를 채굴하기 위해 생각해야 한다는 것을 한 번 더 강조하고 싶습니다. 데이터 과학과 항상 같이 나오는 빅데이터, 인공지능 등의 단어가 이 책에서도 나오고 있습니다. 앞선 책 소개를 하면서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은 다뤘던 터라 오늘은 데이터 과학에 대해 중점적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중요한 것은 데이터를 수집, 분석하는 것은 기술의 도움을 필요로 하지만 그를 기반으로 합리적인 사고를 해서 인간사에 도움이 되는 결정과 판단을 하는 것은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결국 인간의 생각이 모든 것을 결정한다고 봐도 과언이 아닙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데이터 과학자의 사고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